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건조한 결과 보겠습니다. 어떤 모습일까? 열어주세요. 냄새는 너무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이거. 번데기 냄새 같기도 하고, 맛이 아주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이게. 와, 완전히 다 건조가 다 됐어요. 와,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거. 지대로 됐네요. 아우, 야, 야, 이 완전히, 어? 어머, 웬일이야. 와, 잠깐만요. 와, 완전히 번데기. 냄새가 너무 한약 냄새하고 너무 맛있어. 와, 냄새 하나 열 때마다 이게 냄새가 나는데 이게. 와, 세상에. 그 큰 굼뱅이가 이렇게 건조해 버리니까 바싹 말라가지고. 와, 냄새가 너무 한약 같아요. 정말 신기하다. 그냥 한 개씩 그냥 먹어도 되겠어요. <laughs> 안 갈고, 가루를 안 내고 와, 너무 맛있게 됐어요. 너무 고소한 냄새. 와, 색깔도 너무 예뻐요. 대박인데 이거. 와, 이 가까이 보니까 너무 멋있어요. 너무 맛있게 생겼어. 세상에. 그냥 한 개씩 그냥 씹어 먹어도 될 것 같아. 고소한 냄새. 이 맛을 어떻게, 이 냄새를 어떻게 표현을 해줘야 되나 이거. 와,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.
제가 굼뱅이 잡는 거는 사진으로만 몇 개 찍었고요. 동영상은 못 찍었어요. 다음에 또 시골 가면 기회 되면은 동영상으로 굼뱅이 잡는 모습, 굼뱅이 있는 데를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. 와, 너무 맛있게 됐어요. 아, 좋습니다. 이거를 맛있게 먹겠습니다.